배우 김현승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책이네. 프로필이네.
<laughs> 감사합니다.
서울예술대학 연영과 96학번.
네.
야, 이거 돈 꽤 들었겠는데? 정성이 그냥 가득한 프로필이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잘 연기 한번 해봐요.
야, 네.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 좋소. 형들의 뜻대로 하시오. 허나 나는 금의 서신을 보낼 것이오. 홍문관은 적으라. 비록 명예 군사 2만을 파병하였으나 금과의 싸움은 원치 않는다. 부디 우리 백성들을 무사히 돌려보내주시길 바란다. 그깟 사대의가 뭐여? 대체 뭐길래 2만의 백성들을 사지로 내몰라는 것이오? 임금이라면 백성들이 지압이라 부르는 왕이라면 빼앗고 헐벗고 빌어먹을지언정 내 그들을 살려야겠어. 그대들이 죽고 못 사는 사대의보다 내 나라 내 백성이 열갑절 백갑절은 더 소중하오. 네.
네. 특기.
네. 정도숙이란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차!
예, 잘 봤습니다. 저 검은 왜 갖고 오신 거예요?
아, 검소리들이 있어가지고요.
뭐예요? 진검이에요? 뭐예요?
아닙니다. 가검입니다.
아검이?
그냥 아, 예.
보여주세요. 예. 6번 한번 해보세요. 상황.
6번 말씀이십니까? 예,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 경찰 양반도 있으시네. 어이, 검사 양반, 경찰 양반, 너희들 앞에 이름 내가 새로 붙여주지. 너희들은 이제 개검찰, 개경찰이야. 개새끼들, 내가 뭘 갖고 왔을까? 어? <laughs> 너희들 이제 좆됐어. 어이, 기자 양반, 자, 여기 주민, 어? 요거 하나면 너희들 이제 인생 끝난 거야 이제. 어? 내가 너희들 때문에 얼마나 인생 갖다 이 모양 이 꼴로 완전 한순간에 추락했는데 너희들 이제 끝났어. 이거 하나면 <laughs> 이제 인생 역전이야 이 새끼들아. 너희들 이제 좆될 거야.
네.
<laughs>
잠깐만요. 잘 봤는데요.
네.
맨 처음에 한 연기 있죠?
네.
그거를 지금 톤으로 한번 해볼래요?
아, 지금 톤으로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진중하게.
아, 진중하게 지금 톤으로요?
아니, 지금 톤으로 해요.
네, 잘.
지금 톤으로 한번 해보시라고.
아, 지금 톤으로요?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 좋소. 경들 뜻대로 하시오. 허나 나는 금에 서신을 보낼 것이오. 본문관을 적으라. 비록 명예 군사 2만을 파병하였으나.
아, 잘했어요. 한번 톤 좀 더 낮춰서 편하게 다시.
네.
적당히들 하시오.
<clears throat> 네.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
톤 좀 낮춰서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
네, 배에다 힘주지 말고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
네, 됐어요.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